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이일 행복 달력으로 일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달력 그림을 보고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기는 호흡의 뿌리이다. 양성에서 사람의 몸은 텅 비어 있고 그 안에서 기만 움직일 뿐이다. 호흡을 다스릴 수 있으면 온갖 병이 생기지 않는다고 하였다. 참동계에서 음양은 정해진 효위가 있지 않고 육허를 두루 흘러다닌다. 육허란 괘의 육획을 말한다. 이것은 숨을 내쉬고 들이쉴 때 기가 상하로 오르내리는 것을 비유한 것이다. 이것을 오래 하면 신이 모이고 호흡이 안정되어 변화가 생긴다. 숨을 내쉬어 기를 내보내는 것은 양이 열리는 것이다. 숨을 들이마셔 기를 들여보내는 것은 음이 닫히는 것이다. 우리 몸의 음양은 천지의 음양과 비슷하다. 만약 호흡을 위아래로 조절하여 쉼없이 흐르게 할 수 있다면 열리고 닫히고 오고 가는 신묘함이 모두 나의 몸속에 있는 것이다 라고 하였고, 원화자는 사람의 몸이 무릇 천지와 같다고 한 말은 바로 이것이라고 하였다. 장주가 진인은 팔꿈치로 숨을 쉬고 보통 사람은 목구멍으로 숨을 쉰다. 기가 하초에 있으면 그 호흡이 길고 기가 상초에 있으면 그 호흡이 짧고 가쁘다고 하였다. 진전에는 다음과 같이 나온다. 사람은 태중에 있을 때 입과 코로 숨을 쉬지 않는다. 탯줄은 어머니의 임맥과 이어져 있는데 임맥은 폐와 통하고 폐는 코와 통하므로 어머니가 숨을 내쉬면 태아도 내쉬고 어머니가 숨을 들이쉬면 태아도 들이쉰다. 이렇게 거기는 모두 배꼽 위에서 드나든다. 영혼이 생명에 의탁하여 나올 때는 정혈과 서로 합하여 배꼽의 뿌리를 받고 있다.
이렇게 사람이 태어날 때는 배꼽으로만 이어져 있다. 그러므로 처음 조식을 배울 때는 반드시 숨이 배꼽에서 나와 배꼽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해야 한다. 호흡을 조절하여 입과 코를 사용하지 않고 뱃속의 태아처럼 배꼽으로만 호흡하기 때문에 이것을 태식이라고 한다. 처음에는 숨을 한 모금 머금고 배꼽으로 호흡하면서 팔십일 혹은 백이십까지 숫자를 센 다음 입으로 숨을 뱉는다. 숨을 내뱉을 때는 아주 조금씩 뱉는다. 기러기 털을 입과 코 위에 붙이고 숨을 뱉어도 털이 움직이지 않을 정도가 되어야 한다. 이것을 더욱 연마하여 헤아리는 숫자를 늘린다. 천이 되면 노인이 다시 젊어지고 하루가 지나면 하루만큼 더 젊어진다. 갈선옹이 아주 더울 때마다 깊은 물밑에 들어갔다가 열흘 만에 나오곤 하였다. 그는 능히 숨을 참고 태식을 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숨을 참을 줄만 알고 태식할 줄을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다. 팽조가 말했다. 정신을 고르게 하고 기를 이끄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조용한 방에서 문을 닫고 자리를 편안하고 따뜻하게 한다. 베개를 이 점 오 촌 높이로 베고 똑바로 누워 눈을 감고 숨을 가슴 속으로 들이쉰 후 멈춘다. 기러기 털을 콧구멍에 붙여놓고 그것이 움직이지 않게 삼백 번 호흡한다. 이때 귀로 들리는 바가 없고 눈으로 보이는 바가 없으며 마음으로는 생각하는 바가 없도록 한다. 이렇게 하면 추위와 더위가 들어오지 못하고 벌레의 독도 해를 끼칠 수 없으며 삼백육십 살까지 살게 된다. 이것은 진인과 비교될 수 있는 경지다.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